자, 오늘 시즌 두 번째 승리가 팀에게 찾아왔습니다. 기분이 좀 어떠신지요?
일단 꼴찌를 면한 거
<laughs> 예.
좋습니다.
시즌 초반 부상 때문에 좀 이 경기에 출전할 수 없으셨는데 후반기에 좀 컨디션을 찾아가는 듯 보여집니다. 지금 몸 상태는 좀 어떠신지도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.
그 동안 쉬어서 아직 슛감이라든가 이런 게 아직 확실히 올라오지 않은 것 같고요. 그래서 전반전에는 저희 팀 선수에게 도움을 좀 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그 3, 4쿼터, 특히 이제 4쿼터 가서 그 말도 안 되는 그 턴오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, 서로 간에.
네. 네.
이 원인은 뭐라고 봐요?
아직 신인 선수도 있고, 그리고 서로 이게 공을 안 받으려고 하는 <laughs> 그런 게 좀 강해서.
아, 그렇습니까?
네.
아하. 앞으로 이걸 잡아가야 될 텐데, 물론 감독 코치님이 계시겠지만 앞으로 많은 트레이닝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
네. 네.
예.
맞습니다.
선배로서 많이 도움을 주시고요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자, 이제 3라운드 제주에서의 일정은 코웨이 블루휠스와 춘천 타이거즈 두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. 쉽지 않은 상대들을 마주하게 될 텐데 남은 두 경기 어떻게 준비하실지 각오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.
저희 팀은 항상 뭘 늘 즐기는 경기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까지 왔으니까 더 이상 이제 부상 선수 없이 끝까지 이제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